너 저거 가스 회사를 불러야 돼. 그래서 가스 저거를 막아달라 그래야 돼. 15443.
어머나.
어머, 그거 어떻게 알아?
저거를 인터넷에서 사지 말고 대형 마트 가서 사오면 돼.
아, 그렇죠.
이전보다 대기 시간이 다소 늘어나거나
저건 어디서나.
너무 제일 바쁘신 분들이에요.
기다려야죠.
음악은 또 다 좋은 거 써요. 아유, 정말.
스마트폰 화면에서 원하시는 서비스
바로 연결해주면 좋은데.
아, 요즘은
진짜 우리 그런 세대야지. 나 뭐 물건 샀다가 결제할 때 그런 거 나오면 그냥 안 사버려.
네.
고객센터 번호 두 자리를 누르고
상담원은 무조건 0번이야, 그지?
그렇죠.
예, 수고하십니다. 저희가 가스레인지를 쓰다가 인덕션으로 바꿔서 저기 가스를 좀 차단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좀, 예.
네, 고객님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성함 알려주시겠습니까?
잠깐만요. 저 비서 바꿔드릴게요.
예, 비서실장입니다. 예, 김광규입니다.
네, 확인 감사합니다. 고객님, 그러면 다른 보조 주방에 가스레인지를 사용한다거나 가스 건조기 사용하는 건 전혀 없으신 거죠?
예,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러면 호스 떼어내서 마감해드릴 텐데요.
이쪽 없냐?
네.
가장 빠른 방문은 내일 오후 2시에서 4시 가능한데 괜찮으십니까?
내일 오후 2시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2시에서 4시 사이로 전화 주신 번호 연락드리고 방문할 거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야, 너 나 없으면 어떻게 살래?
그러게.
진짜네.
같이 살래요?
가정 있는 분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야, 확실히 기계 설비과네. 아,
설계, 설계! 내가 설비라 그랬잖아, 또.
나 설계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따가 밥 먹고 저거 사다가 놓고 내일 오면은 양면 테이프 사가지고 바로 그냥 갖다 꽂아서 쓰면 끝나.
네. 내가요?
너 설치비 줄 거야. 내가 아까 보니까 15만 원이던데. 15만 원.
10. <laughs> 아니, 저기. 아니, 봐서 형이 할 수 있는 거네요, 형한테.
아, 저거 쉬워. 내가 집에서도 내가 했잖아.
그럼 뭐 내가 해도 되겠네.
야, 근데 까다로워.
아, 받으려고.
10만 원 아쉽지.
아, 머리 아파. 아, 말린다. 아, 말린다.
지금도 불 켜고 자냐?
저 벽등만 켜고 자요. 아니, 근데 딴 데는 다 괜찮은데 화장실 깜깜하면 조금.
그 사람은 같이 살아야 되는 것 같아, 사실.
아, 누가 모릅니까.
같이 살 사람이 있어야 사는.
그러니까.
맞아, 너 앞전에 뭐 만나러 갔잖아. 만나러 갔잖아.
응? 어?
뭐야?
사람.
여자 사람.
뭐요?
사람.
아,
내가 뭐 구체적으로 얘기했어?
아니.
어땠어?
아, 뭐야.
뭐야, 이 형.
불편하네.
아, 뭐야.
썸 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저 광규 형님.
그게 아니라. 자만추, 자만추.
아, 아니, 광규 형님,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혹시 연애 중이신가요?
네? 아니. 자연스러운 자만추 알잖아.
소개팅 하셨어요?
자만추. 아, 그러니까.
자만추.
소개팅
오.
자만추, 자만추.
하셨구나.
자연스러운 만남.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뭐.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뭐.